우리 며느라, 혹시 내가 너한테 무슨 말이라도 했니? 아니, 그냥. 너 앉아있는 모습 보니까 꼭 우리 엄마 앞에서 잔뜩 긴장했던 나 같아서. 나도 너만 했을 때 그랬거든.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그저 잘 보이고 싶어서. 아이고, 우리 며느라. 많이 힘들지? 점심 먹고 설거지하는데 문득 우리 엄마 생각이 나더라. 나도 너처럼 우리 시어머니 앞에서 식은땀 흘리면서 요리했었거든. 나보다 10배는 더 예쁘고 똑 부러진 애가 왜 나만 보면 긴장하는 건지, 내가 그렇게 무서운가 싶기도 하고. 그래서 더 잘해주려고 자꾸 뭐라도 더 챙겨주려고 하나 봐. 그런데 그게 오히려 너한테는 부담이었나 보네. 우리 아들 지 어미 닮아가지고 표현이 영 서툴러. 그 애가 얼마 전에 그러더라. 엄마, 제발 며느리한테 잘해주지 마. 그냥 편하게 대해줘. 그게 더 편해. 그 말 듣고 한참을 멍하니 있었네. 내가 괜한 마음으로 어설프게 잘해주려다 너한테 짐만 줬나 싶어서. 사랑한다, 얘. 내 예쁜 며느라. 그냥 편하게 있어. 나도 이제 편하게 대할게. 서로에게 엄마가 되어주려 하지 말고 그냥 우리끼리 친구 하면 되지 뭐. 그치? 우리도 서로 처음이잖아.